할만하지다.
유명고의 명물 인어왕자들이란 수영부 3인방을 말하는데 윤건희, 유명고 수영부 주장. 그동안의 슬럼프를 극복하고 전국 체전 사관왕. 수없이 고백을 받고도 여자한테 눈길 한 번 안 주는 차도남. 그들과 같은 학교다. 가까이서 본 윤건이는 말이 필요 없고.
기다리지 말라니까.
안 기다렸어.
그럼 여기서 뭐 하는 건데?
너 집에 가는 길인데?
건아, 걔 어때?
누구?
조아라. 어떠냐고.
아, 네 친구를 왜 나한테 물어봐?
내 친구가 아니라 네 여자친구.
나 좋아하는 사람 있는데?
진짜?